자, 안녕하십니까. 배달의 신입니다. 자, 오랜만에 예, 배달 이야기가 아닌 예, 전기자전거 정비 관련된 영상을 좀 찍고 있습니다. 자, 제가 한동안 어, 동도바이크 S 팔 PRO 제품을 예, 주행을 못하고 있었어요. 예, 왜 주행을 못했냐? 아, 보시는 것처럼 예, 이게 그냥 보면은 어, 어딘지 아시는 분도 있고 어딘지 모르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자, 이게 그 동도바이크 S 팔 프로의 어, 메인 프레임입니다. 예, 그 이제 메인 바디죠. 자전거 이제 바디인데 지금 뒤집어 놓은 거예요. 뒤집어 놓은 거고, 왜 뒤집어 놨냐면은 어, 기존에 지금 보시는 이제 왼쪽에 있는 게 제가 그 타던 거고, 오른쪽이 지금 새로 주문해서 어, 배송 온 이제 바디인데, 음, 문제가 있어요. 기존 게 문제가 있으니까 지금 새로 구매했겠죠. 이거를 이야기하려고 어, 이렇게 좀 뒤집어 놨습니다. 예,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모든 부품들이 다 해체가 돼 있어요. <laughs> 여기 말고도 화면에 나오는 거 말고도 더 있습니다. 자, 아무튼 에, 그렇고요. 그, 자, 어디가 문제냐? 자, 보시면은 일단은 자, 여기 기존 걸 먼저 볼게요. 자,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번, 벌써 문제점을 파악을 하셨을 겁니다. 자, 지금 뒤집어 놓은 거라고 말씀드렸고, 아, 자, 보시면은 자, 바로 문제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시나요? 자전거가 예, 프레임이 부러졌습니다. <laughs> 이렇게 부러졌어요. 아, 부러진 거를 조금 더 자세히 자, 보여드리자면은, 아이고, 자, 보이시나요? 옆에도 이렇게 다 부러졌습니다. 여기도 부러지고, 여기 봉 두 개도 부러지고, 여기는 아이고, 이쪽은 그나마 <laughs> 이 축은 살아있죠. 네, 이렇게 어, 아작이 났어요. 네. 근데 이제 이 증상은 어, 일단은 저보다 더 이 동도바이크 S 팔 프로를 더 많이 사용하시는 저희 회원분이 먼저 당하신 증상이에요. 아, 그래서 아, 나도 조만간에 이 문제를 어, 당할 수 있겠구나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자, 막상 당하니까 되게 어이없더라고요. <laughs> 네. 근데 정말 천만 다행인 거는 뭐 저희 회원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고속주행이 아닐 때 발견을 했습니다. 저희 회원분은 이제 주행하는데 갑자기 뭔가 출렁하는 <laughs> 어, 이상한 느낌을 받으셨다고 했어요. 그래서 봤더니 이제 여기가 이렇게 부러진 거죠. 똑같은 부위가 부러졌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배달 딱 시작하려고 출발하는데 어, 뭔가 좀 <laughs> 쎄한 기분이 느껴졌습니다. 그러니까 완전 딱 출발하려고 할 때 스로틀을 처음 딱 당기자마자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봤더니 아, 아니나 다를까 딱 이렇게 됐더라고요. 예. 이게 배터리가 장착돼 있으면은 이게 그냥 쳐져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막 달랑달랑 달랑달랑 이렇게 됩니다. <laughs> 어이없죠. 예. 그래서 아, 이거를 버릴 수도 없고, 예, 해서 다시 또 추가로 이십만 원이라는 거금을 들여서 새로 또 주문을 했어요. 자, 근데 여기 보시면 이제 새 프레임에는 자, 요렇게 보강이 돼서 나와요. 예. 용접이 하나 더 돼서 나옵니다. 이거를 좀 더 가까이 붙여서 비교를 할게요. 자, 보시면은 잘 보이시나요? 자, 여기는 새 거는 보강이 됐고 기존 건 보강이 안 돼 있죠. 어, 그래서 요런 <laughs> 문제가 좀, 어, 발생됐습니다. 뭐 다른 부위가 뭐 부러지거나 깨지거나 하는, 하는 증상은 없고요. 예, 딱 요 부위, 예, 요 부위가 좀 깨져요. 자, 그리고 조금 더 가까이서 보면은, 자, 이게 왜 부러지냐 보면은, 자, 여기 구멍이 뚫려 있죠. 아, 새로 온 것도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근데 딱 보시면은, 자, 이 구멍 뚫린 기준으로 이렇게 나갔어요. 예, 그래서, 음, 뭔가 이 기준으로, 이 구멍 기준으로, 예, 충격이, 충격 완화가 뭔가 좀 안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에 철판 하나 대서, 어, 용접을 이렇게 했는데, 아, 근데 좀 아쉽죠. 예, 용접이 그냥 쭉 다 이어서 하면은 좀 더 좋을 텐데, 예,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이것도 보면은, 자, 이 좌우 간격이 좀 안, 정확히 맞진 않아요. 예, 정확히 안 맞습니다.
위에도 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강이 돼 있죠. 이런 식으로. 이게 보강이 안 돼 있으면은 아마 이게 이 사이가 어, 뭔가 힘을 안 받을 거예요. 파이프 두 개를 그냥 이렇게 연결해서 만든 바디라서 어, 좀 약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뭐 이렇게 됐어요. 이런 원인으로 어, 바디를 새로 주문을 했고, 어, 이제 완전 분해한 거를 다시 재조립을 해야 되는 불편한 상황이 어, <laughs> 이제 생겼죠. 아, 그 많은 고민을 했는데 에이, 뭐 올 분해해보고 그리고 다시 재조립하고 일단 타보자 라는 생각으로 주문을 한 거예요. 좀 이제 마음이 좀 떠나긴 하더라고요. 이런 증상이 생기니까. 그리고 이게 직구 제품이잖아요. 직구 제품의 최대 단점이 아, 이런 부품 하나 수급하는데도 예, 한 보름은 잡아야 된다. 그 마음 내려놓고 뭐 한 달 안에 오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왔어요. 예. 아, 그래도 어, 국내 제조 모델보다는 좀 많이 걸립니다. 예, 많이 걸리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 그리고 동도도 알고 있어요. 예, 동도도 이게 알고 있고, 이제 초창기 제품들은 이렇게 다 이 문제가 생길 겁니다. 생길, 생길 수도 있고 안 생길 수도 있겠죠. 예, 근데 어, 이제 저희 회원분도 당했고 저도 당했기 때문에 이렇게 보강대가 없는 초창기 제품은 어, 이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이후부터 나오는 제품들은 이렇게 보강이 된 바디를 받으실 거예요. 그러면 조금 더 문제는 없겠지만, 어, 여기서 근데 또 하나 문제는 어, 자가정비가 이렇게 안 되시는 분들은 어, 전문점에다 맡겨야 되죠. 어, 이거 근데 다 진짜 올분해해야 돼요. 예, 올분해해서 어, 기존에 장착되어 있는 바디에 있는 모든 걸 다 떼서 새로 주문한 바디에 다 옮겨 달아야 됩니다. 예, 공인비 엄청 많이 나오겠죠. 어, 뭐 얼마를 받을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얼마를 받을지 모르겠지만 어, 많이 나오겠죠. 전기 자전거 공인비가 또 비싸잖아요. 예, 그래서 어, 진짜 배보다 배꼽일 수도 있습니다. 예, 바디가 이십만 원인데, 어, 아, 바디 이십만 원인데 택배비 한 만 사천 원가량 나오고요. <laughs> 자, 그리고 어, 내가 직접 못하면은 공인비 어, 좀 많이 나오겠죠. <laughs> 제가 볼 때는 공인비가 이십만 원 정도 나오지 않을까 <laughs> 생각이 듭니다. 그 정도 받지 않을까요? 어, 뭐 브레이크 패드도 앞뒤 교체하는데 보통 사, 오만 원 받는데 이거 올분해하는 건데, 올분해만 하는 게 아니라 올분해 했다가 다시 올 재조립. 예. 그래서 음, 아, 이게 좀 그렇다. <laughs> 네.
그리고 아쉬운 거는 이 바디가, 예, 바디 무상보증 기간이 육 개월밖에 안 된대요. 예, 이 문제점을 알고 있는데도, 어, 원래는 뭐 더 비싼데, 예, 뭐 하-, 할인해줘서 이십만 원에 해주겠다 하더라고요. 예, 동도바이크 쪽에서는. 그래서 이제 뭐 제가 뭐 얘기는 따로 안 했습니다. 예, 어, 내가 아는 분도 이 증상을 당했고, 어, 이거에 대해서 이제 보상을 받은 걸로 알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려고 하다가 <laughs> 그냥 안 했어요. 예, 안 하고, 음, 그냥 넘어가고 그냥 저는 그냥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하, 그냥 알루미늄 바디라서 이럴 수 있다라고만 얘기하더라고요. 그 부분은 조금 아쉽죠. 예, 그래도 <laughs> 그나마 다행인 거는 직구 제품이지만 대응은 해준다. 근데 대응 기간이 좀, 어, 아쉬움이 있죠. 어, 그리고, 어, 그 구매를 하는, 하는데도 불구하고 시간이 좀 많이 걸린다. 모든 부품들이 대부분 그래요. 예, 모든 부품들이 크던 작던 다 직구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새로 구매하게 되면은 어쨌든, 어, 한 최소 이 주, 예, 약 보름 아니면은 한 달, 예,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걸로 전업하시는 분이면은 큰일 납니다. 예, 직구 제품으로 배달하시는 분들은, 어, 부품을 예비를 구매를 해두시던지 아니면은 백업용, 어, 한 대가 더 있으시던지 이런, 이런 방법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이거 한 대로 전업하시다가 이런 일이 겪게 되면은, 어, 한 달에 절반이 그냥 날아가겠죠. 예, 그 점 참고하셔서, 예, 선택을 하셔야 되고, 레저용이든 뭐 배달용이든 어쨌든 이게 고속, 어, 자토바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예, 고속 중에 이렇게 돼버리면은 큰 사고로, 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뭐 이 정도로만 하고 마치고요. 어, 조립, 원래 이제 분해하는 것도 영상 찍고 조립하는 것도 영상 찍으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예, 그래서 그거는 이제 패스했습니다. 분해하는 것도 패스했고 조립하는 것도 패스할 거예요. 너무 시간 오래 걸려요. <laughs> 제가 뭐 유튜브로 먹고 산다고 하면은 어, 뭐 어떻게든 찍어서 올리겠는데, 아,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아무튼 뭐 그래요. 아무튼 어, 조립은 일단 지금 당장 안 하고 주말에 시간 내면서 할 겁니다. 주말에 시간 내면서 할 거고, 어, 뭐 오늘은 제가 좀 많이 피곤해서 배달도 쉬었어요. 근데 이제 집에 이게 집으로 배송이었기 때문에 일단은 갖다 놔야지, 예, 작업을 하기 때문에 잠깐 저녁 먹고 갖다 놓으러 왔고요. 어, 영상은 이 정도로 하고 마치겠습니다. 예, 그리고 완벽하게, 어, 조립이 끝나면은, 어, 이제 후기 한 번 더 올릴게요. 특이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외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어, 댓글이나, 어, 단톡방은, 어, 전자수 들어오시면 됩니다.
어, 단톡방이 두 개가 있어요. 배달의 신은 이제 카카오 오픈톡방에 배달의 신 검색하면은 배달 관련된 오픈 단톡방이 있고요. 전자수라고 또 검색하시면은 전기자전거, 어, 자가정비 관련된 단톡방이 있습니다. 네, 전기자전거 정비 관련돼서는 예, 전자수에서 서로 회원분들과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어, 참고해서, 어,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